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분은 2달 전부터 입에서 짠맛이 나서 내원하셨는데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야간뇨도 심해져 비뇨기과에 가서 방광 내시경 검사를 해봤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 신장 문제일까 싶어 내과에 가서 신장 초음파 검사도 받아봤지만 별다른 문제를 찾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처럼 음식을 먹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입에서 짠맛이 나는 것을 구함증이라고 하고요. 맛을 아예 못 느끼거나 맛이 이상하게 변하는 이상미각의 한 종류입니다. 이분처럼 신장과 방광 검사 결과는 정상인데도 입맛이 짜게 변하고 야간뇨 증상도 있는 경우 신장의 기운이 허한 신허증이 원인일 수 있는데요. 신허증은 크게 신장의 양기가 부족한 신양허와 신장의 음기가 말라서 생기는 신음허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구함증과 야간뇨는 신양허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분들은 혀의 부분 부분이 반질거리다가 나중에는 혀 전체가 코팅을 한 것처럼 되는데 이런 백태를 양허태 또는 니태라고 합니다. 혀 뿌리 쪽은 백태가 다른 것보다 두꺼우면서 점점 누런 황태로 변하게 되고요. 성광유두라고 하는 큰 돌기가 올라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신장은 전신의 원기를 저장해 두는 곳으로 몸의 기운, 즉 면역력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그래서 신장의 양기가 부족하면 알레르기 비염이나 아토피 등 면역과 관련된 질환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귀에서 소리가 나거나 허리와 무릎, 발목 등이 시큰거리고 자주 아프거나 추위를 남들보다 심하게 타기도 합니다. 또 아랫배에 냉기가 많아지게 되면 아랫배에 해당하는 생식기관들도 안 좋아지는데요. 남성분들의 경우 전립선 문제나 낭습이 생길 수 있고 여성분들의 경우 냉대하나 생리통 등이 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치료는 신장의 양기를 보충해주면서 아랫배를 데워 온기가 충분히 돌게 해주어야 하는데요. 실제 치료 시에는 환자분의 체질이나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음허인 경우에도 당연히 혀의 모습뿐만 아니라 여러 신체 증상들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치료할 때는 신양허인지 신음허인지 반드시 잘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신허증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